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제가 팔라독 틱택스라는 모바일 게임을 하나 준비해봤고요. 정쭌과 바로 함께 팔라독 틱택스 let's go go 하자고요. 자, 일단 닉네임은 당연히 정쭌. 오케이, 정쭌 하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오, 뭐야, 프롤로그가 나오나요? 일어나세요. 싫어요. 더 잘 거예요. 그러니까 스킵을 누를게요. 하하하하하. 이게 바로 정쭌이지. 그렇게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이벤트 안내 핫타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알겠어요. 관심이 없어요. 뭐 여튼 어서오세요 팔라독. 언데드들에게 점령당했어요. 어, 그래요? 네, 관심 없어요. <laughs> 저는 이 게임이 재밌나 보러 온 거지 이 세계를 구하러 온 게 아닙니다. 여튼 얼른 얼른 움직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스테이지 폐허의 도시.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일단은 어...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히어로가 존재하는데 히어로들을 이제 전장에 배치해가지고 뭐 싸우는 그런 게임이에요. 뭐 흔한 그런 모바일 게임이랑 비슷합니다. 약간 알피지성 게임이랑 비슷한데, 자, 여튼 게임이 시작됐어요. 가자 가자 가자. 당신이 쓰러지기 전에 보스의 에이치피를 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보스는 일정 시간마다 새로운 좀비를 소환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됨. 알겠습니다. 그리고 언데드 군단의 전력을 주의하면서 당신의 히어로를 소환하세요. 오키 오키. 몰라, 그냥 막 소환해. 몰라 몰라 몰라, 소환해 일단. 그러나 무엇보다도 팔라독 당신의 힘을 잊지 마세요. 스킬을 사용하세요. 스킬? 오라 파워. 와, 와우. 뭐야 이거. 방금 전에 스킬 개간지나는데? 어, 그리고 여기 아래에 요런 포인트 같은 게 있는데 요런 포인트를 모으고 관리해가지고 이제 유닛들을 뽑아가지고 싸우는 그런 게임 같습니다. 약간 클래시 로얄이랑 좀 비슷한데 되게 흔하죠? 예, 아직까지는 되게 특별한 그런 이미지는 어, 받지 못한 것 같은데, 일단은 님들 제가 메인 메뉴에 왔고요. 님들 솔직히 모바일 게임 들어가면은 국룰이 하나 있죠. 그건 바로 우편함에서 선물이 왔나 안 왔나를 봐야 되는데 고작 고기 백 개밖에 안 줍니다. 지엠 팔라독의 선물, 그리고 패키지 뭐 아무것도 없고 또 고기 상자를 줘요. 아니 나를 완전 어? 뒤룩뒤룩 살찌우게 한 다음에 잡아먹을 생각이야? 아, 왜 자꾸 고기 상자만 주는 건데? 아, 고기 말고 그냥 장비 같은 거 주면 안 되나? <laughs> 자, 일단은 히어로들을 편성하고 싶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히어로가 지금 딱히 없고 나머지는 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전투 시작. 덤벼라 자식들아, 정쭌이 나아가신다. 자, 전투가 시작됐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유닛 뽑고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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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그렇지. 나의 히어로들이여, 적들을 쓰러뜨려라. 가랏 가랏. 그리고 팔라독의 스킬 한번 사용해주고 오라의 파워 빠세이. 오, 간지 좀 나는데 근데 간지만 나지 뭔가 나의 만족을 아직까진 채울 수가 없어. 정쭈는 굶주려 있단 말이다. 그리고 왜 이렇게 좀비들 약해? 아이 자식들 겁나 약하네. 어? 안되겠다. 바로 그냥 다음 지역. 정준이 일 다시 삼 스테이지도 그냥 아주 쉽게 박살내버리고 오겠습니다. 덤벼라 이 자식들아, 덤벼라. 야, 근데 왜 자꾸 좀비만 나오냐? 좀비 말고 좀 강한 애들 나오면 안 돼? 어? 에라이 씨. 겁나 약한 애들만 나오고 말이야. 아주 그냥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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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자, 이제 팔라독 스킬이 그렇지 활성화가 됐죠. 가자 가자. 오라의 파워 빠세이. 와우, 요거 요거 간지난다. 그치만 간지가 나면 뭐해, 데미지가 세야지, 그죠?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만 더 화려하고 멋있었으면은 어? 스킬 쓰는 맛이 났을 텐데 되게 단순하달까? 음, 간지는 나는데 뭔가 좀 부족한 그런 팔라독의 스킬? 그리고 제가 히어로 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아주 중요한 곳에 오셨군요, 팔라독. 당신이라면은 어쩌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어, 근데 튜토리얼 뭔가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일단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히어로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걸로 히어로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 버튼을 통해서 히어로를 레벨업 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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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았어. 아, 뭐 일단은 상점 한번 봐보자고. 상점 스타터 패키지랑 스타터 패키지 투가 있는데 아이 저 안 삽니다. 예, 안 사요. 그리고 가챠 좀 하려고 했더니 보석이 무려 이백칠십 개가 필요하네. 아이 젠장. 어, 그리고 장비는 뭐죠? 강화석밖에 없네? 어, 장비는 뽑는 게 아닌가봐요. 그리고 여기는 팔라독, 이제 정준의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인데요. 튜토리얼 건너뛰세요. 저는 안 봐도 압니다. 그냥 레벨업 시켜버려. 오케이, max로 찍어버려. 오케이 오케이. 자, 쭉쭉 레벨업 하려고 했는데 레벨 삼까지밖에 안 되나봐요. 그니까 결론은 뭐다? 지금 내가 딱히 할 거는 없다. 음 그리고 식량상자인가 고기상자인가 요거를 사용하면은 고기 오십 개를 준다고 합니다. 오케이, 다 사용해버리고 그러면 바로 스테이지 일 다시 사 let's go go go. 자, 과연 이번 스테이지는 제가 박살을 낼 수 있을지. 가자 가자. 근데 이번에는 보스의 생김새가 다르네요. 야, 뇌가 머리 밖으로 튀어나왔어. 안되겠다. 내가 빨리 어? 참교육을 해줘야겠어. 어? 그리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할 수 있나봐. 어, 요거 괜찮다. 요거 괜찮다. 오케이, 소환 겁나게 해버려. 가자 가자 가자. 보스 그냥 파괴를 해버려. 오케이, 보스 박살내기 성공. 이게 바로 정준입니다, 님들. 클라스. 근데 님들 제가 보기에는 이 게임 보석 모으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게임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 바로 가차를 따로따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스킵해버려.
아, 뭐야 이거. 노멀 등급의 쓰레기 히어로가 나왔습니다. 아, 이런 쥐엔장. 다시 한 번 더 뽑아. 가자 가자 가자. 어우, 노멀 등급. 이거 나름 괜찮은 건가요? 잘 모르겠네. 몰라, 그냥 뽑아. 계속 뽑아, 계속 뽑아. 가자 가자. 어, 슈퍼 레어 등급 나왔습니다. 개꿀. 한 번 더 가자 가자. 이번에는 과연? 아이고, 노멀 등급이 나왔네. 자, 다시 한번. 과연 또다시 슈퍼 레어. 좋았어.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와우, 레어 등급까지. 오늘 느낌 되게 좋은데? 오늘 좋아 되게. 가자 가자. 어, 또다시 레어 등급. 이거 확률이 되게 괜찮은데? 어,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자, 그러면요 님들, 일단은 여기에 일 다시 십 스테이지에 요런 좀비가 한 마리 있는데 어, 저 녀석 뭔가 강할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저 녀석까지 한번 스피드하게 진행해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가자 가자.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일 다시 구까지 제가 클리어를 했고요. 드디어 도착했다. 일 다시 십 스테이지. 요 녀석이 어 뭔가 궁금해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요. 과연 강한 녀석들을 이제 만나볼 수 있는 건가? 어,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같이 정쭌과 일 다시 십 스테이지 let's go 해보자고요. 가자 가자 가자. 이 녀석들 한번 참교육해주러 가보자구. 딱 보기에도 뭔가 이제 어? 여기 좀비 스테이지에 일장인 그런 느낌인데, 오, 총을 발사하네? 근데 총 발사해서 어쩌려고? 어? 어쩔 건데? 내가 더 강한데 어쩔 건데? 야! 잠깐만, 피가 뭐 저렇게 빨리 달아. 야, 이러면은 내가 일 다시 십까지 겁나게 어? 달려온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빨리 깨버릴 거면은 어, 너무한데? 어, 근데 잠깐만, 레벨 오를 달성했는데 요런 식으로 저의 기본적인 능력치가 상승됐고요. 식량을 백사십 개, 골드를 무려 만원, 그리고 와, 보석 이백 개에다가 뭔 이상한 주문서 열 개를 줬는데 나는 다른 거는 눈에 들어오지 않아. 오로지 보석 이백 개만 눈에 들어온다고. 오케이, 좋았어. 아, 근데 십 회 뽑기, 십일 회 뽑기를 하려면은 보석이 이백칠십 개가 필요하네? 아, 이거 좀 아쉽다. 그러면은 제가 따로따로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쓰레기, 두 번째 쓰레기, 세 번째 조금 덜 쓰레기, 자, 네 번째, 어우, 좋았어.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과연 쓰레기, 여섯 번째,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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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에스에스 rare. 어, super super rare 이런 건가? 이게 바로 정쭌이지.
<laughs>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어 여기 뭐 확률 같은 거 없나요? 확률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스에스알을 뽑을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하는데 일 퍼센트를 뚫은 남자 정쭌이라는 건가? 좋았어. 와, 잠깐만. 배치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너무 성스럽다. SSR 등급. 야, 이게 바로 어? 클래스 아니겠어? 너무 좋아요, 아주. 야, 만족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노력과 화이트캣이라는 고양이를 획득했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그런 등급의 캐릭터인 것 같죠? 그러면은 자, 이 녀석을 이제 여기 후방에다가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에스알 등급을 여기 후방에다 또 배치를 하고, 나머지는 레어 등급으로 이제 어? 배치를 하자고요. 오케이. 마지막 한 놈까지. 오케이. 이제 저의 덱에는 노멀 등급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요거 요거 인원수를 맞추려면 아쉽게도 노멀 등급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넣고 넣고 넣고. 오케이. 그럼 바로 같이 다음 스테이지로 let's go 해보자고요. 자, 과연 얼마나 정쭌이 강해졌을지 기대가 되는데 let's go go go. 자, SSR 등급이 여기 있거든요. 너의 한번 강함을 보여줘라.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얼마나 강할지 내가 기대가 된다고. 어, 뭐야, 이거 뭔 스킬이야? 어, 누가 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무려 SSR 등급에 소환 포인트가 사십이나 됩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은 사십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일단 스테이지 클리어는 했는데 역시 높은 등급일수록 뽑기는 되게 힘들구만. 어, 그래도 높은 등급을 얻었다는 게 어디냐, 그죠? <laughs> 그러면은 제가 여기 사십까지만 한번 깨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가자 가자, 달려버려. 자, 바로 참교육하러 let's go. 가자 가자. 덤벼라 이 자식들아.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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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케이. 뚝배기 깨버리기 뚝배기 깨버리기. 죽어라 죽어라. 와, 보스 피달는 속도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정쭌의 공격력이다 임마. 정쭌의 강함이야 강함. 그렇지, 죽어버려. 자, 그러면 여튼 이제 제가 이거 별 사십 개를 도달해가지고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요거 보상 한번 받아보자. 오케이, 과연? 아이 뭐야, 고작 보석 삼십 개밖에 안 준다고? 젠장. 그러면 남은 걸로 갸차 한번 하고 영상 끝내자. 오케이, 갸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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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과연 마지막은 쓰레기로 장식하는 게 국룰이지. 오케이. 하하. 자, 여러분들 일단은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해본 게임은 이제 팔라독 틱택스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재밌는데, 네, 뭔가 특별한 게 없어. 특별한 게 없고 다른 모바일 게임들보다 뛰어나다고 하는 그런 장점도 크게 없는 것 같고요. 이거보다 재밌는 모바일이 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치만 옛날에 겁나 인기가 많았던 팔라독을 알피지 느낌으로 이제 좀 어? 게임으로 가져왔는데 게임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만 아직 부족한 부분도 많은 것 같고 다른 게임들과 차별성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더더욱 꿀잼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느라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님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